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영록 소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독서의 융합입니다. 세계 여러 후진국들이 전 세계 국가 중에 가장 빠르게 빈민국가에서 부강한 국가로 거듭나고 있는 롤모델로 대한민국을 꼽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기반시설, 법률, 사회 등등 국가 전체를 벤치마킹하려 배우려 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도 경제 회복의 발판을 마련한 새마을 운동을 앞다퉈 배우려 하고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중국 우루무치라는 곳을 다녀오면서 중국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놀라운 성장을 보면서 애국심이 생기기도 하고 대단한 자긍심까지 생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통계조사에서 책을 1년에 0.7권 정도 읽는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한 권도 채 읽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외적으로는 성장하는데 내적으로는 책을 읽지 않는다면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대부분의 성공한 CEO나 열정과 꿈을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들은 책을 많이 읽습니다. 한 권의 책 속에 하나의 세계가 있고 여러 가지 인생이 있다고 했는데 사람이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인생은 하나밖에 없지만 독서는 온갖 인생의 체험을 가르쳐준다고 했습니다. 독서가 삶을 풍요하게 만들어주고 지식의 양이 부를 결정하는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작년 상반기에 중소기업청에서 시니어 창업 전문위원으로 활동한 적이 있었는데 국가가 고령화 시대로 가면서 시니어들이 퇴직 후 어떤 아이템을 해야 성공할 확률이 높고 수익성이 높은 아이템을 할 것인지를 업종 개발을 연구했었습니다. 그 가운데 20명의 전문가 위원들은 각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대부분 독서 광이며 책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는다고 했습니다. 독서는 비단 책 읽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아이디어, 인성, 지혜, 혜안, 멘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화학적으로 스며 녹아드는 독서의 융합이야말로 내적으로 일깨워주는 강력한 경쟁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쁜 일상으로 인해 지금 독서하기 힘든 시대에 살고 있지만 과감히 책 읽는 데 시간을 좀 투자한다면 인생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독서하는 습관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부단한 인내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꼭 한 달에 한 권이라는 목표를 세워서 독서에 투자해보라고 권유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곧 개인의 경쟁력이며 미래의 국가 경쟁력일 것입니다.
TV 뉴스에 가끔씩 전교 1등 하는 학생이 과외도 하지 않고 학원도 다니지 않는데 사교육을 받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1등 하는 이유에 대해 소식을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 해답은 어릴 때부터 부모들이 집안 분위기를 도서실로 만들고 독서하는 습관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책을 많이 읽다 보면 통합적 지식을 얻게 되고 좋은 책을 읽다 보면 훌륭한 스승을 만나 대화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고 생각하는 능력과 어휘력, 상상력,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 넓은 세계관과 지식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책을 많이 읽는 아이는 깊이 있는 사고와 폭넓은 지식을 통해 융합형 인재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독서하는 습관은 아이들에게 물고기 대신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세계로 여행할 수 있게 해주고 통합적 사고를 길러 큰 꿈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모가 아이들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독서는 또한 마음의 밭을 가는 것과 같다고 하였고 그 사람의 지적 수준을 판단할 때 지금까지 읽은 책의 양과 같다고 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책 속에 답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책과 담을 쌓고 있다면 하루빨리 담을 무너뜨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공과는 점점 거리가 멀게 될 것입니다. 독서의 이유를 쓴 저자는 인류의 지혜가 살아 숨쉬는 공간인 서점에서 정기적인 독서욕을 하게 되면 정신이 깨어나고 마음이 충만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몸을 만드는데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다양한 독서의 융합을 통해 머릿속 지식의 양을 채우는데도 꾸준히 공을 들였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